네, 반갑습니다. 게임할 게임TV입니다. 자, 오늘은 또 쁘린세스 왕국 디펜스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 이거 마지막 판이거든요. 마지막 게임. 마지막 스테이지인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뭐야? 응? 흥민이 특정 유튜브 보니까. 자, 민피 일단 링피트 이렇게 주먹을 날리니까 일단 네, 일단 깼고요. 그리고 전쟁은 더 이상 일어나지 않았다. 전쟁이 끝나자 나라들은 하나 둘 문을 열게 되었고 모든 나라가 친해지자 국경은 지도상에서 사라지게 되었다. 그렇게 세상은 하나가 되었다. 제작 프로그램 <laughs> BGM 제작 프로그램 출연은 태경님, 허니, 빅맨님, 비코님, 찬이님, 성공성님, 쾌량님, 아쿠아마리님, 와플님, 김현님, 스코피님, 강진님, 경자이님, 김블루님, 설비님, 장뜨님, 공룡님이었고 패러디한 게임, 배틀그라운드, 리그 오브 레전드, 사이퍼, 마인크래프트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아무튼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그리고 더하기 한 번씩 꼭 구독하시고요. 다음 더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죠. 그럼 이만 뿅!